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아, 하필 야, 젠장! 아, 공격하라고 뭐하냐고! 스타크래프트 2 자유의 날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게 가능한 거군요.
백강갱 1,000원 고맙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겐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훈수 금지! 내가 알아서 할게.
맹스가 여러분 집약해 두지 마십시오.
진정해, 시크리트. 어떤 루트로 가든 다 내 마음이야.
혼자 클리어 하셨으니 제발 훈수 좀 하지 맙시다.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네가 스트리머야. 이제 그만해.
바로 해제해야 해요.
그러면 또 저거 보고 이제 또 나대잖아, 사람들.
안그럼 안보이는 소리 나.
내가 겨우 이렇게 해놨는데 왜 또 해? 왜?
지금 당신의 아이는 안전합니까?
설정 게임 명창 사용 해제해야 해요.
이제 시작입니다.
진단 보여요.
아, 이 새끼 밴. 도저히 안 되겠다. 죽여버리겠어 이제. 요!
말고 이름 뜬 거 클릭하시면
너도 오늘 밴 당한 사람 24시간 밴.
금고를 박차고 나왔어.
설크리트에게는 아직 덜 까였다.
거기서 맨손으로.
니도 밴. 감히 나한테 협박질을 해?
많이 듣던 소리 같군. 교도.
참고로 설정상 알려드리자면 모르시는 것 같아서 알아.
꺼져. 스킵. 후구가가?
알았다, 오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우리도 밖으로 못 나가게 돼버렸어. 근데 구해줘야 돼.
준비 완료. 네, 알겠습니다. 깔렸다. 누구 없나?
아, 어떻게 구해 저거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 역시 입구 막기가 최고야. 제발 안돼. 좀만 버텨줘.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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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그는 생각보다 훨씬 더 끔찍해요.
이 여자 이쁘다. 레이너의 새 여친으로 만들어줘야겠군. 어차피 이 게임 약간 미연시 느낌 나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죠.
처음에는 첫차라 내가 좀 말 좀 하려고 하면은 처음 차니까 그래도 그냥 가나보다 이렇게 말하려 그랬는데 말하자마자 나타나버리네.
다음 피난민 수송 차량이 채비를 거의 마쳤습니다. 부대에 알려주세요.
잠깐만, 너 너무 빨라 여자 너. 나 그래도 제법 하지? 아니 왜 부서져? 안돼! 안돼!
너무 처참해. 차마 볼 수가 없어.
7명 죽었어!
정확한 좌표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 탔어.
저 죽인 7명은
어서
유진 어린이 1,000원
다 가족이 있었을
이륙해요.
고맙습니다.
텐데 안타깝네요.
오락기는 뭐야? 헐, 신기하다. 뭐냐 이거?
Nope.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나 이번에도 가스 5마리 미네랄 6마리 기적의
다들 잘 들어. 바이러스가 여기까지 퍼지게 놔둘 수.
조용히 해! 니 때문에 대사를 들을 수가 없잖아.
아가씨한테 먼지 투성이 농사꾼들을 위해서.
그만하다 죽으면 링크하면 돼.
누가 훈수했어? 어디야? 밴해야 되니까 빨리 아이디 좀 알려줘. 알아, 나도 너희들이 안 알려줄 거라고 생각했어. 어떡해, 자원이 없어. 아, 이거 못 깰 것 같아.
이거 지금 경기하는 건가요?
아, 예.
이전 재밌었고요.
뭐야? 이거 자동 저장이 막 있나 본데?
짬네이머 당신이
편안! 이거 갓겜이잖아!
거의 끝났습니다. 감염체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위치를 지도에 표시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아, 하필 뜻이야, 진짜! 아, 공격하라고 뭐하냐고!
아까 또 이상한
아,
건설 로봇이
아, 됐다.
성공이에요, 짐. 역시 저희 실망시키지 않으셨군요.
자유의 날개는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킹가탈자.
아, 진짜 니 잘났어, 미친놈아. 아, 앵간히 좀 해. 진정해, 수아야. 일단 화내지 마. 항력 박았다가 알고 보니까 그거 나 더 연맥이기 위한 가짜 운수였잖아. 진정해. 아,
밴당했나?
이제 해줄게. 모든 저그 생명체의 세포주가 관찰된다.
반대편 건 보지도 않는 무빡 상남자잖아.
아우, 정말 시끄러워 죽겠네.
오늘부터 짬 드리겠습니다.
이걸로 칵 알림을 꺼버려야겠어, 아주 그냥.
주민들과 정착할 만한 행성은 찾았소.
또 여자가 말을 걸었군.
네, 헤이븐이라는 주인 없는 행성이에요.
너 때문에 43분 버렸다, 이년아. 아, 저렇게 하면 돼.
걱정 마시오, 아리엘. 반드시 막아내겠소.
왜 아리엘이라고 부르는 거야? 헨슨이라고 불러줘. 다정하게. 성 부르지 말고. 와!
이제 헤어질 시간이군, 바스.
뭐야?
앞으로 뒤처리할 일이 많겠소.
아니, 왜 헤어져? 아니, 이러려고 내가 해준 게 아닌데?
뭐 이번엔 넘어가 줄지도 모르.
여기서도 시집을 등지는 거야? 안 돼!
아시겠지만 여기 머무르셔도 돼요.
그렇게 안경 벗어봐야 미모가 업그레이드 된다는 착각을 하지 마.
정착해서 새롭게 시작하고.
나도 여러 번 해봤어.
헨슨 히페리온에서 내리는데 에휴.
어머! 그래도 너가 나보다 낫다. 프로토스랑 같이 해야 헨슨 히페리온에서 안 내려요?
안 돼. 제발 당신만은.
더러운 놈들, 쓰레기 같은 놈들. 발차기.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